안녕하세요. 저는 티쳐던트 기장 유지은입니다. 이번 티쳐던트 작품 주제는 바로 저희의 미래 모습을 담아낸 학교입니다. 첫 번째 교실은 저희가 가장 먼저 활동했던 교사 인터뷰입니다. 이때는 각 희망하는 교과 분야별로 조를 편성하여 진행하였는데요. 사진 속은 초등교육조입니다. 이 활동을 통해서 김수현 학생은 초등교육과는 모든 과목을 다 배우는 줄 알았는데 그 속에 심화 전공이 있다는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활동은 모의 수업입니다. 저희 동아리 친구들이 가장 열심히 준비한 활동인데요. 그만큼 실제 수업 실연처럼 하고자 한 사람당 십 분씩 시간을 분배하여 세 번에 걸쳐 진행했습니다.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저희는 선생님 피드백, 부원 피드백을 통하여 자신의 수업 방식의 문제점을 고쳐나가는 활동을 추가적으로 진행했습니다. 세 번째 교실은 평가 기준안입니다. 이 활동은 모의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수행평가 내용을 구성하고 그에 맞는 채점 기준표를 제작하는 활동입니다. 마지막 교실은 대망의 상담 활동입니다. 교사로서 갖추어야 할 자질은 물론 수업 진행 능력도 있지만 학생과의 소통도 중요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처럼 저희는 수업 구상 활동에 그치지 않고 학생과의 정서적 교류를 위한 상담 활동을 진행하면서 교사로서의 자질에 한층 더 가까워졌습니다. 이 활동을 통해서 김재인 학생은 상상했던 것과 학생과 직접 상담했던 것이 달라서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합니다. 저희의 일 년 활동 기록 작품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아쉽게도 영상으로 대체하지만 집에서나마 모두가 저희의 작품과 동아리 발표회를 즐겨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